최첨단 초단초점 기술이 적용된 LG전자 시네빔 쇼츠 피유육일오유 포케이 빔 프로젝터는 레이저 프로젝터 시장에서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영상 경험을 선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의 선명한 포케이 해상도와 오백 안시루멘의 밝기로 어느 공간에서도 생생한 영상이 구현되며 백 인치 대형 화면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과 사운드 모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스피커의 뛰어난 음질이 영상 몰입도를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화질이 좋아요, 사운드가 좋아요 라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가정용 홈시어터용으로 최적화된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동시에 갖추고 있어 영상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